감염자 편 설명. 부모부터 설명하죠. 초기 부모. 이쪽에서는 특별히 할 건 없고, 아래층에서 가는 부모 내려갔다고 칩시다. 고스트 상태겠죠, 당연히. 네 번째랑 다섯 번째였나? 이 봉 위에 탑니다. 아, 아니면 그 다음 봉. 멀리 닿죠? 대충 여기 도개교에 지나가는 생존자는 다 맞는 격인데 여기 부모 쓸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. 여기서 나온 경우는 평범하게 생존자한테 잡고를 노리던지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뿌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고, 대부분은 엑셀로 가게 되겠네요. 예, 워낙 단차가 많은 데가 많아서 엑셀로 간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간다던가, 아니면 기름을 넣고 있는 생존자한테 이 뒤쪽에서 떠서, 아니면 이 기둥 뒤에서 떠서, 예, 이 근처까지 가네요. 차저도 이 근처에서 뜰 수 있으니까 차저가 뜨는 거 보고 차저 방해는 안 되게 뜹시다. 아, 생존자 편에서 덜 설명한 게 기름 넣는 방법.
Got it!
이렇게 넣지 말고
Please get in the tank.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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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 I got this one!
위에서 올라가서 넣으시면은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이 뒤에 스폰 방지도 되고, 그 다음에 spitter 침이 오거나 헌터가 오거나 했을 때 금방 튈 수 있겠네요. 하여튼 부모 이 위에서 엑셀하는 방법도 있고요. 고스트 상태에서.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는 뭐 별거 없네요. 기본적으로 엑셀을 해주세요. 아트리움 맵에서는. 차저 좁은 통로에서 돌진이 보통 센데 샷건이 있으니까 녹지 않게 주의합시다. 그 다음에 즉사. 어디까지가 범위냐 하면은 아, 왼쪽에 붙어있으면 이렇게 치던가? 잠깐 검증할 필요가 생겼네요. 여기까지는 걸리고 그 위쪽에, 그러니까 여기서 즉사를 가는 경우는 생존자가 여기까지 다 올라왔다라고 할 때 여기서 떠서 이런 식으로 노리는 정도겠네요. 왼쪽 창을 이용하면은 바로 일 층으로 떨어집니다. 그 다음 생존자가 이 왼쪽 난간에 기대서 올라오고 있다.
Reloading.
어떻게 즉사를 하냐면
I'm down. Shoot it! Shoot the thing! Oh, thank you.
이런 즉사가 있고, oh shit, 뭐 이런데 찾아 힘드네요. 좀 창문이 깨져있지 않는 이상. 이 복면 걸리기 쉽기 때문에 노릴 때는 제대로 노려줍시다.
Oh, don't bash! Shoot!
그 다음이 그 다음에 뭐 특별한 즉사 차저는 없는데, 뭐 이런데 일반적으로 노려줄 수 있는 데는 뭐 노릴 사람은 노리고, 즉사보다 다른 생-, 감염자랑 연계해서 데미지 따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쪽을 노려주세요. 즉사에 집착하기보다는. 조키도 뭐 그냥 위쪽에서 공격하는 거 이외에 특별한 공격 수단은 없고, 이 점프랑 왼클릭을 번갈아가면서 잘 활용해 줄 수 있는 좋게 쓸 수 있고요. Spitter 기본적으로 사 층까지 올라간 다음에 기름통 태우는 역할이네요. 스피가 죽은 다음에 재스폰되는 시간보다 침이 재충전되는 시간이 더 짧기 때문에 한번 Spitter 하신 분들은 대부분 여기에서 뭐 계속 기름통 태우는 역할만 하실 것 같은데, 태우는 법은 그냥 침이랑 기름통이랑 닿은 상태면은 불에 타고요. 여기서 고개를 내밀고 아래쪽에 뱉기가 그렇다, 생존자한테 따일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냥 천장에 이렇게 뱉어주시면은 아래쪽에 기름 붓는데 침이 날아갑니다. 뭐 퍼지는 방식은 랜덤이니까 그때그때 다르고요. 뭐 이런 식에서 여기서 이렇게 해준다던가. Spitter로 생존자, 그 다른 감염자의 생존자 공격을 보조하는 것보다 기름통 태우는 게 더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태울 수 있는 상황이다, 확실하게 태울 자신이 있다, 이런 분은 바로바로 기름통 태우기 노려주셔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Spitter 침이 날아가는 게 한계거리가 있기 때문에 가다가 떨어지죠. 이 거리를 좀 잘 알고 계시면은 멀리 있는 거 태울 때 좀 편하겠고, 뭐 Spitter는 그 정도네요. 죽지 않도록 합시다 일단. 엠포 헌터 낙하댐 노리는 위치가 여기 있네요. 이 오른쪽 하단에 앉아서 있다가 기름통 넣고 있다라고 뭐 보고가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뛰면은 노릴 수 있네요. 이쪽 위쪽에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상당히 어렵고 들킬 위험이 높기 때문에 뭐 노리실 분은 노려주시고 아닌 분은 아닌 걸로. 그거 이외에는 헌터도 뭐 특별한 자리는 없네요. 스모커, 스모커 얘도 좀 그렇습니다. 노리는 거는 조키랑 같이 노릴 수 있는 게 그나마 이런데 나, 이런데 나고, 일로 생존자들이 내려가고 있다라고 할 때 그거 이용해서 못 들려나? 너무 가늘어서 뜨기가 힘드네요. 이쪽에서 뜨든지 해서 마지막 네 명째 내려가는 사람을 잡아당긴다. 뭐 이 정도고, 그 다음에 이런데 유리창이 깨졌는데 생존자가 서있다. 스폰에서 이런 거 정도네요. 스모커도 특별한 게 없고, 탱크. 탱크는 두 가지 정도인데 위에 올라가서 돌 던지기 하는 탱크. 아, 중요한 건데 지금까지 설명 안 한 게 있네요. 사다리 타기. 고속 사다리 타기라는 건데, 보통 잡, 사다리 잡고 더블유 버튼을 눌러서 올라가잖아요. 그런데 사다리 잡고 왼쪽을 보고 A 버튼을, 어, 오른쪽을 보고 A 버튼을 통해서도 올라갈 수 있어요. 반대도 마찬가지. 사다리 잡고 왼쪽을 보고 D 버튼을 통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더블유 버튼을 눌러도 올라가고 옆쪽, 옆쪽을 보고 S 버튼을 보-, A 버튼을 눌러도 올라갑니다. 그러면은 사다리 잡고 시선을 구십 도 위로 올려요. 그 다음에 화면을 오른쪽이나 왼쪽 원하는 쪽으로 돌립니다. 오른쪽으로 돌린 경우 A, W랑 A를 같이 눌러줘요. 올라가는 속도가 두 배가 됩니다. 뭐 중간에 걸리거나 그런 거는 테크닉 연습하면서 뭐 안, 안 걸린 방법 찾아내는 거고, 반대쪽으로 돌립니다. W랑 D 버튼을 같이 눌러줘요. 다시 올라가는 속도가 두 배가 됩니다. 그냥 올라갈 때 버튼을 고속 사다리 타기, 이 정도 차이네요. 감염자든 생존자든 이게 꽤 쓸만한 테크닉이기 때문에 뭐 연습해 주실 분은 연습해 주시고요. 아니, 연습해 주세요. 꼭. 대전 오려면 이거 좀 할, 고속 사다리 타기 정도는 하실 줄 알아야 고스트 상태에서 스폰 위치 잡는 것도 빨라지고 생존자들이 아차하는 순간에 빨리 그 위쪽 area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사다리 잡고 아래쪽을 보고 S 버튼을 눌러도 올라가는데, 이거는 생존자들이 할 때 위쪽에 있는 감염자들을 낚고 싶다, 페인트를 걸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냥 S 버튼만 쭉 누르고 있으면 다시 떨어집니다. 좀 높지 않은 사다리에서 이걸 이용해서 뭐 차저라든가 조키라든가 덤벼들면은, 이 올라간 시점에서 덤벼들면은 바로 생존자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페인트를 가장 쉽게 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 이런 식으로 낚아줄 수 있고요. 오브젝트가 없기 때문에 탱크는 상황을 보고서 생존자가 부모 두 명 이상, 부모가 생존자한테 두 명 이상, 두 명 이상 뿌렸다라고 하면은 그때 달려들어서 뭐 공, 타, 타더라도 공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위쪽에 올라가서 돌 던지기를 해서 견제를 해주시는데, 이 층 같은 데 있는 이상 뭐 돌 던지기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.
이런데 통과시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뭐 돌 던지기 하시는 분은 파-, 상황을 보고 판단하도록 하세요. 또 뭐가 하나 있었는데 뭐였지? 생존자들이 탱크 상대하는 지형이 좀 이런 지형이 있는데, 이쪽에서 탱크 처리들 많이 하는데, 그럴 때는 탱크가 이 유리를 깨주세요. 어, 안 깨지나 이제? 다는 필요 없고 필요한 만큼만 깨주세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위에서 스폰했을 때 마찬가지로 부머가 이쪽 끝편까지 부머액을 편하게 날릴 수 있게 됩니다. 뭐 이쪽에서 탱크 처리를 한다, 생존자들 이쪽에서 뻐기, 뻐긴다 라는 경우는 그렇고, 워낙 이 기름통 모으기라던가 변수가 많기 때문에 탱크를 처리하는 위치가 제각각이죠. 다른 데 있는 경우에는 자기 판단에 따라서 사용해주세요. 이 맵에서 위치는 안 나옵니다.
I hear a witch crying. Turn off that light, quiet. Now.
어, 위치는 안 나오기 때문에 뭐 별로 신경 쓸 필요는 없고, 위치는.
Get that witch. Yeah, uh, did this seem like a good idea to you at some time?
어, 이걸로 생존자랑 감염자랑 하는 건 마쳤고, 밥 먹고 와서 뭐 암축 쪽 공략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지름길 사용법, 생존자는 지름길 사용법을 기억해 주시면 되고,
Help me! Hey, thanks.
지름길 사용법, 체력은 달겠죠? 체력 안 달고 내려가는 방법, 자동차 이라는 숫자 위로, 방금 실패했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랑 이쪽에서 창문 깨고 일로 내려가는 거, 삼 층에서 이쪽 네 번째 창문을 향해 직선으로 내려가는 방법이나 아니면
Help! Thanks, I owe you one.
실수했는데 이 파이프 위에 착지하는 방법, 또 일반적으로 캠페인에서 쓰는 지름길, 여기랑 또 여기, 그 위에는 아, 이쪽에 있군요. 여기서 내려가는 방법, 창문을 깨고, 아, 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 지붕 위에 착지하는 거랑, 그래서 보통 많이들 쓰시는 거,
Look.
여기서 일로 뛰어내리는 방법, 여기서 삼각대로 뛰어내리는 방법도 있는데 실패하면 다운되기 때문에 쓰지 마세요. 그리고 높은 데서 뛰어내릴 때는 점프로 뛰어내리지 않습니다. 이 방법을 쓰면 일, 일밖에 안 다는데 여기에서 점프해서 일로 떨어졌다 하면은 다운됩니다. 어, 뭐 생존자 지름길은 이게 전부고, 나머지 암축할 때 따로 암축 맵 설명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하고, 그 다음에 저는 잠깐 방송 종료하고 딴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